오늘 드디어 제가 인도에서 제일 하고 싶었던 게 두 가지 있었어요. 자이살메르 사막 사파리 투어랑 아그라 가서 타지마할 보는 건데 오늘이 드디어 사파리 투어 하는 날이에요. 제 눈으로 사막을 보다니 진짜 보고 싶었거든요. 사막은. 멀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요?
원빈.
엄미 사파리 낙타가 좋아요?
네. 에, 좋아요. 여기 자이살메르에서 한국인들이 진짜 많이 가는 사파리 투어사가 있어요. 그게 원빈 투어라고, 투어하는 만큼은 또 한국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리고 싶어가지고. 원빈, 여기 원, 원빈이에요.
반가워요.
사파리 주인.
낙타 오빠 달려 파키스탄 털고 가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몇 시에 가요?
두 시 두 시 이십.
두 시? Ten people?
여덟 명. 보니까 여섯, 여섯, 일곱, 여덟 명.
어.
팔 인승 정도
어. 어우, 좁다. 이거 타고 얼만큼 가요? 한 시간 가요?
모르겠어요.
아, 너무 덥다. 오아시스, 우리가 보던 그 오아시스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그냥 딱 봐도 그냥 저수지? 주위에 뭐 상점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우와, 미쳤다. 진짜 camel이다.
우와, 근데 엄청 크네.
This baby nine months.
Baby, now nine months?
Uh, yes, it's nine months. This is back side. And uh, ten, fifteen minutes.
Yes, yes, ten, ten minutes.
Photo. Yeah.
오케이. 들고 다니시네. 어우.
मुड़ी लिया हुआ पता है।
어, shotgun 있네, shotgun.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와. 이 뭐야, 여기 뭐야. 아무것도 없네. 애들이야? 이야, 안녕. 안녕, 안녕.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먼저 가요. <laughs> 예, 미안해. 나 너무 무거워. 미안해, 미안해. 미리 미안해.
Hold tight.
오케이, here. 오케이. On time. 오케이. 백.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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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유유, 유유야, 야. 아, 내 이 그림자 진짜 너무 찍고 싶었다. 와.
너무 덥다. 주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주위에. Five minutes finish?
Five minutes.
Okay. Dinner?
Yeah.
오케이. 야, 가자마자 저녁 먹는데요. 배고파 죽겠는데. 야, 수고했어. 미안해. 한번 사진 찍을까? 우리? 어, 미안. 알겠다, 알겠다. 와, 진짜 사막이다. 저기 타도 될 것 같은데, 위에서?
물에서 왜요?
미끄럼틀. 응. 사막, 사막, 사막. 우와. 우와.
사진으로 찍었거든요.
우와, 푹푹 들어간다. 푹푹 들어가. 푹푹. 우와.
찍어야지.
아, 짜이 감사합니다. 짜이, 짜이. 근데 이거 짜이가 왜 코코아 맛나요?
코카가 뭐야?
우린 이만 원짜리잖아.
아.
삼만 원짜리는
왜 우리 거 먹어요? <laughs>
뭐야? 우리
그래도 원빈이 최고겠지 뭐.
<laughs> 원빈이 최고겠지.
원빈이 최고겠지.
최고?
왜 잘생기고.
최고, 최고.
아이고 형님, thank you very 감사.
<laughs>
저녁에 자야 되니까 자.
우리 이불 많이 줘요.
그래, 내가 줄게. 괜찮아.
우리 낙타도 몇 마리 세워놔줘요. <laughs> 우리, 우리 안전하게.
나 지금 밥 먹으러 가요? 아침 타임 와요.
아, 밥 먹으러.
둘, 셋.
음.
김치.
야.
원빈 씨 얼마미 얼마면 되겠니?
되는 거야? 전화 통화를 하는 거야?
전화 돼, 전화 돼.
여기 돼요?
음.
근데 여기 하지 마.
나?
그래. 이거 사막이다.
안 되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밥을 해요, 밥을. 여기서 먹을 수 있는. 응? 그래서 먹을 수 있는 밥을 해줘요.
गाड़ी में उतार आता जाऊँ उतार को आया।
뭐, 아, 처음 해본데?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됐다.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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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잡아야 돼.
나도 잡아야 돼!
너도 잡아. 오케이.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잡았어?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내가 잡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어이, 잠깐만!
다시야?
No, no. 너무 세, 세.
힘세?
왜?
낙타 밀가루 많이 먹었어.
낙타 밀가루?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a partridge in a pear tree. On the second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two turtle doves and a partridge.
구체적으로 인도는 그냥 바닷가
이런 경우. 네, 없어요.
그리고 들어가면 나오라고 해, 자꾸.
바... 아, 치킨 치킨.
아, 그래요?
응.
아, 엄청 싸놨는데?
와, 이 치킨이야, 치킨.
아.
Very good.
와, 음. 아침이 밝았네요. 생각보다 너무 추워요, 밤에. 아, 계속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했네. 이불 하나밖에 안 줘서.
이건
와, 이게 약간 찰밥이네요.
음. 카구리. 아, 카구리. 카레맛 너구리 그건데.
<laughs> 가구리.
기본이 카레라고 하더라고.
음!
맛있어요?
음!
엄청 카구리인데.
맛있다.
와, 진짜.
고소해가지고.
이건 이거는 무슨 맛이에요?
음, 그냥 짭짤한
드세요. 아, 괜찮아.
음, 아, 아, 괜찮, 괜찮은데요?
밥? 딱 김 하나 있으면 진짜 저는 별, 별점 다섯 개다.
음. 저들 남아서 딱 맞는데 내 체질하고. 이건 뭐지? 마트에 쌀이 없지? 아니 뭐 치즈는 있나?
음!
음.
오, 진짜 맛있다, 잼.
그죠?
음. 음.
근데 해외 가면 그 나라 마트 구경하는 거 좀 재밌는데.
와, 낙타들아, 또 가자. 어, 너무 미안해. 나 무겁, 나 무겁거든. 어, 천천히 가. 알겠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우와, 우와, 우와. 와, 진짜 넘어질 것 같다, 이거는. 어, 태미, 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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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제발! 제발! 어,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어, 씨. 야, 밥을 먹냐, 가다가. 아, 또 잘못 탔다. <laughs> 그냥 가자. 낙타 사파리 체험도 오늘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만 오천 원에 왕복으로 낙타 타고, 저녁 주고, 치킨 주고, 캠프파이어 하고, 어, 별 볼 수 있고, 아침 조식 주고, 어, 이만한 게 어딨어요? 그냥 사막 마음껏 보고. 이게 만 오천 원 정도면 충분히 너무 가성비 있는 그거였는데. 그리고 좋은 사람들 만나서 재밌게 얘기하고, 이게 이때까지 인도 와서 제일 재밌게 보낸 하루인 것 같아요. 오늘 하루가 좀 힘들긴 하지만 씻지도 못하고 그게 좀 힘들고 덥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잘 마무리됐습니다. 영상 보러 이곳까지 와주셔서 감사하고 나마스테입니다. 나마스테. 아.